오늘 저희 손에 아주 흥미로운 자료 뭉치가 하나 들어왔습니다.
네.
바로 싱가포르의 스트레이츠 타임스 21일자 아침 기사들인데요. 20일 하루 동안 전 세계에서 벌어진 여러 사건들을 다루고 있더라고요.
네, 맞아요. 그런데 이걸 쭉 늘어놓고 보면 정말 기묘한 패턴이 하나 보입니다.
어떤 패턴이죠?
미국 국내 정치, 뭐 우크라이나 전쟁, 심지어 브라질에서 열린 기후회의까지 전혀 상관없어 보이는데 모든 사건들이 마치 자석처럼 한 인물에게로 향하고 있다는 거죠.
바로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
네, 바로 그 사람입니다.
바로 그겁니다. 그래서 오늘 저희의 목표는 이 흩어진 기사 조각들을 한번 맞춰보는 거예요. 2025년 현재 권력이라는 게 대체 어떤 방식으로 작동하고 있는지, 트럼프라는 인물이 하루 동안 보여준 그 여러 얼굴들을 통해서 한번 깊게 파고들어 보겠습니다.
좋습니다. 자, 그럼 가장 강렬한 소식부터 한번 시작해 볼까요?
네. 트럼프 대통령이 현직 민주당 의원들을 향해서 반역자라는 단어를 썼습니다. 이게 뭐 시작부터 정말 세네요.
네, 그냥 센 정도가 아니죠. 기사를 보면 11월 20일에 자신의 소셜미디어 트루스 소셜에 직접 썼습니다.
뭐라고 썼나요?
반역자들의 선동행위, 느낌표 3개를 붙여서요. 그러고는 그들을 감옥에 가둬야 하나 이렇게 물음표를 달았죠.
아, 그게 어떤 배경에서 나온 말이었죠?
6명의 민주당 의원이 군을 향해서 불법적인 명령을 거부하라는 뭐 그런 내용의 영상을 올렸는데 거기에 대한 반응이었습니다.
사실 뭐 미국 정치에서 거친 말이 오가는 건 흔한 일이잖아요. 그런데 이게 그냥 비난으로만 볼 수는 없는 문제일까요?
아, 아주 중요한 지적입니다.
반역이나 선동 같은 단어는 무게감이 완전히 다르지 않습니까?
바로 그겁니다. 이게 단순한 정치적 수사가 아닌 이유가 바로 거기에 있죠. 미국 법에서 반역, 그러니까 treason, 그리고 선동, sedition, 이 단어들은 국가의 존립을 위협하는 최상위 등급의 범죄거든요.
최고형으로 사형까지도 가능한?
맞습니다. 그런 범죄를 현직 대통령이 정치적 반대파에게 거론한 겁니다. 이건 단순히 지지층을 향한 뭐 팬 서비스나 과격한 발언 수준을 넘어서는 거죠.
그럼 이건 뭐라고 봐야 할까요?
정치적 상대를 적으로, 아니 국가의 적으로 규정해버리는 행위라고 봐야 합니다.
와, 그러니까 당신 의견은 틀렸어가 아니라 당신이라는 존재 자체가 불법이야, 이렇게 말하는 거랑 거의 비슷하게 들리네요.
정확합니다. 바로 이게 오늘 우리가 보게 될 권력의 첫 번째 얼굴, 정면 충돌입니다. 타협의 여지를 아예 없애버리고 상대를 완전히 제거해야 할 대상으로 낙인 찍는 방식이죠.
민주당 반응은 어땠나요?
물론 즉각 절대적으로 사악한 위협이라고 강하게 반발했지만 한번 사용된 언어는 쉽게 사라지지 않으니까요. 정치의 문법 자체를 바꾸는 겁니다.
그런데 같은 날 이렇게 격렬한 충돌과는 정말 정반대의 장면이 워싱턴에서 펼쳐졌다는 게 아주 아이러니합니다.
아, 딕 체니 전 부통령 장례식 말씀이시죠?
네.
여기서는 말이 아니라 오히려 침묵으로 굉장히 강한 정치적 메시지를 전달하더군요.
맞아요. 워싱턴 국립대성당에서 열린 이 장례식은 그야말로 미국 정치의 과거와 현재를 보여주는 한편의 무대 같았습니다. 기사를 보면 참석자 명단이 아주 흥미롭거든요.
누가 왔죠?
조 바이든, 조지 W. 부시, 카멀라 해리스, 그리고 심지어 트럼프 행정부 일기 부통령이었던 마이크 펜스까지 왔죠.
아, 펜스까지요? 정말 초당적인 행사처럼 보이는데 여기서 핵심은 참석한 사람이 아니라 오지 않은 사람이었습니다.
바로 그겁니다.
백악관 관계자 말을 인용한 기사를 보니까 현직 대통령인 도널드 트럼프하고 J.D. 밴스 부통령은 아예 초대조차 받지 못했다는 겁니다.
바로 그거죠. 이것이 바로 권력의 두 번째 얼굴, 상징적 배제입니다.
상징적 배제.
네, 소리치지도 않고 비난하지도 않지만 아주 명확하게 선을 긋는 방식인 거죠. 당신은 우리와 다르다. 당신은 이 전통의 일부가 아니다. 라는 메시지를 장례식이라는 굉장히 상징적인 공간을 통해서 공화당의 전통적인 주류 세력이 보여준 겁니다.
하긴 체니 전 부통령이 생전에 트럼프의 가장 강력한 비판자 중 한 명이었으니까요.
그렇죠.
특히 한때 트럼프의 가장 충직한 파트너였던 그 마이크 펜스가 그 자리에 있었다는 점이 이 배제의 의미를 더 극적으로 만드는 것 같아요.
맞습니다. 펜스의 참석은 트럼프의 공화당과 결별한 전통적 공화당이 여전히 존재하고 그들만의 네트워크와 상징적 질서를 유지하고 있다는 걸 보여주는 장면인 거죠.
그러니까 한쪽에서는 트럼프가 반역자라면서 고함을 치고 있는데 다른 한쪽에서는 조용히 그를 자신들의 역사에서 지워버리고 있었던 셈이네요.
네. 바로 그렇습니다.
자, 그럼 정리해보면 하루 동안 정면 충돌과 상징적 배제라는 두 가지 모습이 나타난 거네요. 그런데 이게 끝이 아니었습니다. 같은 날 트럼프 대통령이 보인 세 번째 모습은 앞에 두 가지와는 완전히 결이 달라서 더 놀랍습니다.
아,
바로 자신의 극렬한 반대파와 손을 잡으려는 움직임이었죠.
뉴욕의 그 차기 시장 당선인 조란 맘다니와의 만남 소식, 정말 많은 사람들을 어리둥절하게 만든 뉴스였습니다.
그렇죠. 조란 맘다니, 이 사람은 우간다 태생의 진보 좌파 정치인이거든요.
네, 알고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과거에 그를 공산주의자라고 부르면서 미국에서 추방해야 한다고 위협까지 했었잖아요.
네, 그랬었죠.
그런데 이 두 사람이 바로 다음 날인 21일에 워싱턴에서 만날 예정이라는 겁니다.
정말 상상하기 힘든 조합이네요. 정치적 스펙트럼의 양극단에 있는 두 사람인데 대체 무슨 이야기를 하려는 걸까요?
맘다니 당선인의 말이 아주 현실적입니다. 기사를 보니까 트럼프 대통령과 나에게는 공통점이 있다. 우리 둘 다 유권자들의 생활비 문제를 해결하고 싶어 한다. 이렇게 말했어요.
아, 생활비 문제.
네, 심지어 수만 명의 뉴욕 시민들이 높은 집세와 물가 때문에 나와 트럼프 모두에게 표를 던졌다고 언급하기도 했습니다.
이념은 달라도 당장 먹고 사는 문제를 해결해달라는 그 요구는 같았다는 거죠.
아, 이걸 더 큰 그림에서 보면 권력의 세 번째 얼굴이 드러나네요. 바로 실용적 협력입니다.
실용적 협력.
네, 어제의 적과도 오늘의 목표를 위해서라면 기꺼이 손을 잡는 모습이죠. 여기서 중요한 건 유권자들의 가장 시급한 문제, 그러니까 경제 문제 앞에서는 이념의 경계가 무너질 수 있다는 겁니다.
반역자라고 부르던 그 강경한 모습과는 정말 180도 다른데요.
그렇죠. 철저한 사업가이자 거래자로서의 면모가 나타나는 순간입니다.
정말 하루 동안 한 사람이 보여주는 모습이라고는 믿기 힘들 정도의 스펙트럼이네요. 이념투쟁가였다가 다음 순간엔 누구와도 거래할 수 있는 실용주의자가 되니까요.
바로 그 예측 불가능성. 그게 어쩌면 트럼프라는 정치인이 가진 힘의 원천 중 하나일 수도 있습니다. 상대방이 자신을 어떤 프레임으로 규정하려고 할 때 완전히 다른 행동으로 그 프레임을 그냥 깨버리는 거죠.
그런데 이 거래자로서의 면모가 미국 국내에서만 나타난 게 아니었습니다.
그렇죠.
훨씬 더 큰 판, 바로 우크라이나 전쟁이라는 국제 무대에서도 똑같은 방식이 적용되고 있었습니다.
네, 이 소식은 아마 전 세계의 수도들을 정말 긴장하게 만들었을 겁니다. 전쟁의 향방을 완전히 바꿀 수 있는 움직임이니까요.
기사에 따르면 11월 20일 볼로디미르 젤렌스키 우크라이나 대통령이 키이우를 방문한 댄 드리스콜 미 육군 장관을 만났어요. 그 자리에서 미국이 주도하는 종전 계획에 협력할 준비가 되었다고 밝혔습니다. 그리고 며칠 내로 트럼프 대통령과 직접 이 계획을 논의할 예정이라고 하죠.
여기서 핵심은 미국 주도 계획이라는 점, 그리고 젤렌스키가 협력할 준비가 되었다는 점이네요.
맞습니다.
지난 몇 년간의 그 교착 상태를 깰 수 있는 아주 중대한 변화의 신호죠. 하지만 문제는 그 계획의 내용입니다.
맞습니다. 계획 초안이 아직 공식적으로 공개되지는 않았지만 소식통을 인용한 기사를 보면 우크라이나가 영토 일부를 러시아에 포기해야 한다. 그리고 군비를 일부 축소해야 한다는 아주 논란적인 내용이 담겨 있다고 합니다.
이건 뭐 우크라이나의 기존 유럽 동맹국들에게는 사실상 항복이나 다름없는 조건으로 여겨져 왔던 것들인데요.
그렇죠.
당연히 유럽 국가들은 지금 강력하게 반발하고 있고요. 침략은 절대 용납될 수 없다는 그 국제적 원칙이 훼손될 수 있다는 우려 때문이죠.
하지만 트럼프 행정부의 접근 방식은 그런 원칙보다는 결과에 초점을 맞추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그렇게 보입니다.
그렇다면 이것이 오늘 우리가 이야기하는 권력의 네 번째 얼굴일까요?
그렇습니다. 바로 강력한 하향식 압박입니다.
하향식 압박.
네, 뉴욕 시장과의 만남이 수평적인 협력이었다면 이건 미국의 힘을 바탕으로 동맹국과 교전국 모두에게 이게 우리가 제시하는 해결책이니 받아들여라. 이렇게 압박하는 방식인 거죠.
거래의 기술의 국제무대 버전이네요.
바로 그겁니다. 이상이나 명분보다는 미국의 이익, 그리고 전쟁의 조기 종결이라는 그 실리를 최우선으로 두는 겁니다.
이건 정말 청취자 여러분께서도 한번 생각해 보실 문제인 것 같습니다. 이게 과연 끔찍한 전쟁을 끝낼 현실적인 돌파구일까요? 아니면 동맹관계와 국제 원칙을 훼손하는 위험한 선례가 될까요?
정답이 없는 질문이죠. 이 계획은 앞으로 평화를 위한 실용적 결단이라는 평가와 원칙 없는 야합이라는 비판 사이에서 엄청난 논쟁을 불러일으킬 겁니다.
자, 이렇게 정신없이 돌아가는 정치판과는 전혀 다른 곳에서 같은 날 또 하나의 사건이 있었습니다.
네.
브라질에서 열리고 있는 제30차 유엔 기후변화협약 당사국 총회 COP30 현장에서 불이 났다는 소식입니다.
아, 정말 영화 속 한 장면 같은 일이었죠. 기사를 보니까 회의장 내 한 전시관에서 화재가 발생해서 천막 지붕에 구멍이 뚫리고 연기가 가득 찼다고 합니다.
참석자들이 비명을 지르면서 대피하는 소동도 벌어졌고요.
네, 다행히 브라질 관광부 장관에 따르면 부상자는 없었다고 합니다.
물론 뭐 우연한 사고였겠지만 이게 상징하는 바가 너무 강렬하게 느껴집니다. 불타는 지구를 막겠다고 모인 자리에서 진짜 불이 나다니요.
그렇죠. 그런데 이 사건을 오늘 우리가 다룬 다른 뉴스들과 연결해서 보면 또 다른 의미가 보입니다. 아시다시피 트럼프 행정부는 역사적으로 이런 국제 기후협약에 대해 매우 회의적이거나 심지어 탈퇴까지 감행했었죠.
아, 그렇군요.
즉, 전 세계가 기후 위기라는 공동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모여 있는 바로 그 순간에 트럼프 대통령은 저쪽 우크라이나에서 미국 중심의 해결책을 밀어붙이고 있었던 겁니다.
묘한 대조를 이루네요.
네, 국제 공조보다는 개별 국가의 힘과 이익을 우선시하는 그의 철학이 다른 한쪽에서 벌어진 이 해프닝과 아주 묘한 대조를 이루는 거죠.
오늘 저희가 살펴본 기사들을 다시 한번 정리해봐야겠습니다. 11월 20일 단 하루 도널드 트럼프라는 한 인물을 통해서 우리는 권력의 네 가지 다른 얼굴을 봤습니다. 민주당을 향한 거친 정면 충돌, 공화당 기득권으로부터의 상징적 배제, 뉴욕 차기 시장과의 실용적 협력, 그리고 우크라이나를 향한 강력한 압박까지.
그렇죠. 이 네 가지 모습이 서로 굉장히 모순되는 것처럼 보일 수도 있습니다. 어떤 때는 극단적인 이념과 같다가 또 어떤 때는 원칙 없는 사업과 같으니까요.
맞아요.
하지만 이걸 다른 관점에서 보면 이 모든 것이 사실은 일관된 목표를 위한 다양한 도구일 뿐이라는 해석도 가능합니다.
도구요?
네, 더 이상 리더십을 하나의 일관된 스타일이나 원칙으로 설명하기가 어려워진 시대라는 거죠.
아,
상황과 상대에 따라 가면을 바꿔 쓰듯이 전혀 다른 전략을 구사하는 것. 어쩌면 그것이 2025년 현재 권력의 새로운 본질일지도 모릅니다. 오늘 우리가 본 이 네 가지 장면은 바로 그런 현대 권력의 다면성을 아주 압축적으로 보여주는 사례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정말 흥미로운 분석이네요.
자, 그럼 마지막으로 청취자 여러분께 생각해볼 질문을 하나 던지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오늘 우리가 살펴본 권력의 네 가지 얼굴, 정면 충돌, 상징적 배제, 실용적 협력, 그리고 강력한 압박. 이 가운데에서 앞으로 우리가 더 자주 목격하게 될 모습은 어떤 것일까요? 그리고 그 이유는 무엇일지 한번 생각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